받아라.
놀아볼까?
아이.
은하의 조율.
받아라. 더 많이.
입력.
뿌리에서 다시 태어나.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새롭게 싹 트는 거야. 몸부림쳐봐. 더 즐겁게 해줘. 고통, 소리. 넌 놀아볼까?
나만의 약속.
놀아볼까?
입력.
받아라. 더 많이.
굴복하지 않아.
잿더미에서 피어나. 하?
곧 소통할 시간이야.
새롭게 싹 트는 거야. 어딜 가려고? 춤을 더 춰야지. 생기 흡수. 참 놀아볼까?
계약의 종결. 파멸.
사이클을 어떻게 굴릴 거냐면은 이렇게 3, 1, 2, 1. 예전에 산하로 굴리던 정규 사이클, 예열하는 정규 사이클이죠. 하나보다 편할지는 좀 써봐야겠죠. 상상력을 300 쌓아야 되고, 상상력 쌓고 이 스킬 쓰면서 진입을 할 건데, 이 스킬이 공중으로 띄워주고 이 스킬 자체에는 상상력이 있었던가? 있었네. 100 정도 있죠. 이 스킬 자체에 상상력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원래 변주를 받고 100을 쌓아야 되는데 우리 변주를 안 받을 거니까 강공으로 저번에 채우기로 했었던가? 이것 때문에 성공을 써야 되죠. 궁극기에 버프가 있기 때문에 성공을 써야 되고, 이거 한번 땡겨가지고 100을 쌓으면서 높게 되면은 상대한테 맞았을 때 100 쌓이는 거잖아. 이걸로 한 칸 쌓고
폭풍 제조기. 받아라. 더 많이.
진입하는 걸로 했었죠.
질문 금지.
기억났다. 가자 가자 가자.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헬로 힘내. 받아라.
아, 선생님!
이런 장면 분위기를 띄워줘.
새롭게 싹 트는 어딜 가려고?
이거 1돌 1돌 8이 그거구나.
춤을 더 춰야지. 피어.
아, 불기사 진짜 거지 같네. 이 불기사가 때릴까 말까 진짜 킹받는다. 공명 효율 한 20%만 챙기면 될 것 같긴 한데.
생기 흡수.
아니, 더 빠르면 안 되는데. 더 빠르면 안 되는데.
<laughs> 돌아버리겠네 진짜. 카멜리아 고점 파츠긴 하다고 생각함. 지금 내가 숙련도 문제라 아마 시간초가 사나가 더 빠르긴 할 건데 세팅도 좀 어떻게 보면 미흡한 것도 있잖아. 전반적으로 카멜리아 고점 파츠는 맞는 것 같아. 암만 생각을 해도. 그 전용 파츠임에도 사나랑 몇 초가 차이 나는 거야. 얼마 안 난다는 거지. 역으로 해석해서 로코코 좋음, 카멜한테 필요한 캐릭은 맞음. 근데 이제 사나의 존재, 그녀의 존재가 이러한 평가를 뒤집는 거지. 근데 이거는 버그니까 사실 사나는 버그여서 그런 거라 뭐라 할 말이 없네. 근데 이 버그 수정 못함. 보스 대상으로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잡몹들 많아지면 당연히 몹몰이가 있는 게 의미가 있을 거야. 그게 맞는 것 같아. 사나 있으면 그 돈으로 카멜 돌파가 맞음. 사나가 있잖아. 그러면 로코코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카멜 돌파가 맞긴 해. 내가 볼 땐. 명전 카멜이랑 명전 로코코 가잖아. 이게 사나랑 별로 차이 안 나잖아. 근데 그 돈이면 2는 아니더라도 한 1점 땡 사나거든. 이게 더 세지. 근데 지금 카멜 픽업은 아니네. 일단은 현 시점 기준에서는 이렇긴 해요. 근데 이 탑의 배치도가 잡몹들 배치도 늘어나면 자연스레 로코코가 우위가 될 거거든. 뭐 지금도 조금 우위긴 한데 더욱더 좋아지게 되긴 할 거야. 그래서 배치도를 바꿀 거라고 보는 게 유력해요. 아니면 뭐 새로운 컨텐츠 나오거나 잡몹들 많이 나오는. 근데 이거 생각하면은 뽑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긴 하다. 이 몹몰이는 부정을 못해. 이 게임에서 거의 뭐 유일하게 괜찮은 몹몰이가 로코코가 될 것 같은데 뭐 좀 아쉬운 점은 중형까지는 끌고 오지 못해. 무게 좀 무거우면은 못 끌고 오긴 합니다. 감심? <laughs> 감심은 이런 애들 잘 모아.
It's showtime.
이런 장사를 시작해볼까?
기묘한
미쳤어.
받아라. 잿더미에서 피어나.
이거 모으는 건 확실히 미쳤어.
넝쿨.
두 번 쓸 수 있잖아, T로.
흥분되는데?
몹몰이는 진짜 고트가 맞긴 한데 보스 대상으로 전투했을 때 사나보다 메리트가 크진 않아. 고점이 더 올라가는 것도 사실이지만 사나가 이미 있는 사람들 기준에서의 로코코 명전이 보스 대상으로 클탐이 빨라지진 않아. 숫자는 높아질 수 있는데 얘가 쓰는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결국에 사이클 시간으로 인한 클탐은 비슷한 거지. 이거는 사나가 잘못했어. 몹몰이 배치도 나오면은 거의 뭐 유일하니까 꼬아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거 생각해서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양 몹몰이는 너무 작아서 감심도 오케이, 감심도 괜찮긴 한데 얘는 궁극기야. 뭔가 좀 시원하게 모이는 감은 없어. 잘 써야 시원하게 모여. 그리고 이 몹몰이 스킬들의 어떤 차이점이 어디서 나오냐면은 타겟팅 몹몰이 이거 자체가 불편한 거야. 이게 잘해야 돼. 이 감심이죠. 근데 로코코는 타겟팅 몹몰이가 아니야. 내가 정하는 몹몰이야. 뭐 이 새끼 누르면은 이렇게 가니까 내가 원할 수 있잖아.
폭풍 제조기.
몹이 모이는 위치를.
받아라.
그래서 이게 로코코가 가지는 몹몰이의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감심은 타겟팅이잖아.
기묘한 폭풍.
받아라.
자, 단점 얘기를 하면은 그 낙공 찍는 동안 경직 저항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 물론 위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피해지거든요. 피하는데 문제가 없어. 다 해결 가능해. 내 숙련도가 낮거나 난 좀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크게 느껴질 수 있어. 일단은 퀵 swap 하니까 역시 경직 저항 없어도 안 넘어지잖아요. 낙공 찍을 때 넘어지는 건 제가 처음 썼을 때 넘어진 거고, 퀵 swap을 익숙해져 가지고 퀵 swap을 쓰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낙공 때 넘어진 적이 한 번도 없잖아 지금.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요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진짜 꼬운 줄 알았더니 이게 꼬운 게 아니었어. 이게 꼬운 거야. 이게 딱 애매하게 백이 부족해가지고 예쁜 사이클을 굴리지 못하는 상황이 종종 보이거든. 근데 그걸 채우기 위해 가지고 변주를 받게 되거나 뭐 강공을 한다거나 시간을 쓰면은 이거 자체가 딜 로스야. 특히 카멜리아는 본인이 변주를 두 번 받아야 되거든. 그래 카멜리아 예열을 마치고 딜 사이클 잡을 수 있고 예쁜 사이클이 떨어지는데 이 친구가 뭔가 할애하기에는 부담이 돼요. 그래서 요게 꼽습니다. 요거 때문에 누르고 싶긴 해. 사나라는 존재가 있지 않았으면 이 친구 평가 엄청 좋았을 거야. 카멜리아가 사나가 존재하지 않았어. 그럼 누굴 쓰고 있겠냐? 퀵 swap 가능한 뭐 장리 이런 거 쓰고 있겠지. 뭐 양양 이런 거 쓰고 있겠지. 이 판도를 바꿉니다. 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사나가 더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 2, 3초 빠른 게 명백히 맞는 것 같은데, 그치, 그것도 장점이지. 사나가 다른 파티에 쓰여야 되니까 로코코가 있으면 그 가치를 높게 볼 수 있는데, 원래 보통 내가 경험했던 가챠 게임들은 그걸 반대로 본다고. 뭐 결론적으로는 동일하긴 한데 우리가 뽑기 전 생각과 뽑고 난 후 생각은 다르니까 뽑기 전 생각의 입장에서는 주객전도야. 자, 이거를 그래 이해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그냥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나가 있는 유저, 사나가 없는 유저, 이 둘이 느끼는 온도차가 있다. 있는 유저 이만큼의 이점을 느꼈다면 없는 유저는 이만큼의 이점을 느낄 거야. 그리고 이거는 보스 기준. 만약에 보스 말고 몹몰이 컨텐츠가 필요한 그런 무대들이나 잡몹들 대상으로 얘기하잖아. 그러면 사나가 있던 없던 모든 유저에게 로코코가 사나보단 좋은 것도 사실이야. 그리고 고점 유저, 보스를 상대를 하든 보스 상대를 안 하든 고점 자체를 보는 유저에서도 로코코가 사나보다 더 뛰어나. 지금 대부분 제가 평가를 명전 기준에서 하다 보니까는 고점에 대한 평가를 반영을 덜하는 것 뿐인 거예요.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평가를 다르게 만들어. 근데 명전 기준의 보스 대상으로 지금 표준을 보고 있기 때문에 대체로 나한테는 좀 이제 사나에 비해 가지고 메리트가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지. 제가 항상 명전을 평가하는 이유가 이게 왜 그러냐면은 웬만한 가챠 게임들의 대다수 표본이 여기에 속합니다. 대다수가 속하는 위치에서 캐릭터를 평가를 해. 보통 명함 또는 명전이잖아. 대부분 유저가. 다 돈이 많은 건 아니니까. 이게 원래 떡떡인데 가챠 게임 한 유저들은 대부분의 평가가 다 여기서 이루어진다는 건 이제는 거의 약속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설명이 필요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여전히 가챠 게임을 처음 접한 유저가 있으니까 이렇게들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딱 보스가 아니라 몹몰이 무대 잡몹들 다수 이런 거 들어오면은 바로 로코코 없으면은 존나 꼴 거거든. 근데 지금은 그 무대가 없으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그 가치는 월드에만 있다. 정말 좋더라. 로코코 협회에서 <laughs> 목매님을 주시할 겁니다. 내 취향은 이런 쪽이지.
알겠. 분부대로.
아니 이 애들, 이 애잖아 애. 얘 애잖아 애. 이런 애들 좋지.
나랑 정
성숙한 애들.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 거듭 얘기하지만 이제 큰 애들 좋아하면은 몽키님 취향은 큰 거라고 막 <laughs> 몽키님 취향은 큰 것이었군요 막 이러거든. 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첫 번째, 남자 아니면 돼.
내가 정해주지
두 번째, 성숙하면 돼.
않을래?
각자의 매력이 있다니까.
정말.
거예요.
야, 이게 훌륭하죠. 훌륭합니다.
범인은 항상 스스로.
얘도 어우야.
자, 멀리 멀리 보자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는 취향은 아니에요. 뭐 이게 못생겼다는 뜻이 아니라 내 취향이 아니야. 그리고 유호는 얘도 취향은 아니야. 근데 귀엽긴 해. 매력적이긴 해. 꿀밤 존나 마려워. 사나 취향이죠.
최선을 다할게요.
감심도 취향이죠. 아무튼 캐릭터가 어떤 캐릭인지만 간단하게 얘기를 해봅시다. 올라가서 낙공을 찍어야 되거든. 그래서 이게 비약의 환상이 들어가야 되는데 나는 이 문구를 보고 중간에 퀵 swap이 안 되는 줄 알았단 말이야. 로코코가 공중 상태에 있지 않거나 미출전 상태에 있을 시에는 해제가 된다. 출전 상태가 되지 않으면 무조건 해제가 되는 줄 알았었어. 이게 and or 차인 거지. 해석을 하기에 따라 가지고. 번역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근데 여튼 공중 상태에 있으면은 해제가 안 된다는 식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공중에 떠 있을 때 퀵 swap 하면은 문제없이 quick swap이 되고 2초 동안 여유가 있어가지고 다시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 로코코로 돌아올 수 있다. 자, 아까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사이클 굴리는 걸 계속 보여드렸던 거고, 요거만큼 낙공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요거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이 이 스킬. 이렇게 활성화시킬 수 있고, 요거를 저격에 맞추게 되면은 캐릭이 올라가거든.
에?
그렇게도 활성화시킬 수 있다. 근데 맞추지 않으면 활성화는 안 되고,
헬로 힘내.
그리고 활성화되면은
받아라. 더 많이. 질문 금지.
이렇게 낙공을 찍을 수 있는데, 여기서 협주 게이지를 상당히 많이 채울 수 있으니까는 최대한 3개까지 운영을 해줘야 협주 사이클을 굴릴 수가 있습니다. 제일 쉬운 방법은 제가 봤을 땐 변주 스킬입니다. 변주 스킬로 나와가지고 평타 한 대 치면은 두 칸이 차는 거야. 이거는 뭐 크리티컬 챙기면은 공격력 버프. 결국에는 요거 때문에 카멜리아랑 갖다 쓰는 건데 102랑 인멸 피해 45% 부스트. 그리고 세팅은 구름을 가나 장막을 가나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름이 카멜리아한테 버프를 좀 더 주고 카멜리아 고점이 더 올라간 유저들은 더욱더 유리하긴 할 건데, 근데 이거는 로코코 딜이 나오는 거지. 정확히 카멜리아한테 딜을 더 밀어주는 게 아니라 로코코의 딜링이 올라가는 거지. 서로 일장일단이 있고 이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고려해가지고 결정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프는 역시 구름이긴 한데 조금 게임을 했던 유저들은 다들 가지고 있거든. 당장 이제 파밍을 더 하지 않고도 세팅을 해줄 수 있을 정도로 여유들이 있을 거야. 신규 유저는 다른 얘기긴 해도 했던 유저들은 이렇게 될 겁니다. 당연히 크리티컬 껴야 되고요. 인멸, 인멸, 공격력, 공격력 끼고 있는데 일단 130으로 굴렀을 때 굴러갑니다. 꼬이지만 않으면은 자신이 실수해가지고 꼬이지만 않으면은 130으로 문제없이 굴러가더라고요. 근데 여유를 주고 싶다, 나는 그 꼬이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고 불편하더라 하면은 공유를 하나 챙기는 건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 특히 구름을 낀 유저들은 로코코 D를 잡을 게 아니니까. 그 다음 무기를 좀 봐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아쉽다. 전용 무기에 협주를 채워주는 스킬이 달려 있었으면 어땠을까, 그 생각이 좀 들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전용 무기를 안 뽑는 입장에서 정말 나는 카멜리아를 위해서 뽑았다 하면 그냥 요거 줄 것 같긴 해. 바람의 악센트. 바람의 악센트 주면은 카멜리아의 전용 파츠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뭐 명전을 해도 손색이 없고, 근데 있는 유저들도 물론 더 좋아지긴 하는데 그렇게 막 좋아지진 않을 거다. 엄청나게 막 20초 차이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무기는 제가 봤을 때는 저렇게 판단을 좀 해요. 나머지 무기는 그냥 적당 얻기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나중에 데미지 계산을 해가지고. 아, 이돌에 이런 게 있었구나. 인멸 피해 보너스 10%. 3stack이네. 그 다음에 10% 추가 40%네. 이러면 구름 주고 전용 무기 안 뽑고 전모가 조금 더 저렴하긴 해도 돈 더 보태가지고 이런 것들 붙는 게 좋지 않을까? 카멜리아는 그게 훨씬 더 세질 것 같은데? 물론 여기서도 카멜리아 돌파가 먼저고 당연히 3돌 뚫으면은 자신이 세질 수 있는 능력들을 받을 수 있는 거네. 그 다음에 4돌. 그것도 본인 데미지 증가죠. 피해 배율. 본인 데미지 증가 또 이제 방어력 무시는 본인이네. 본인. 6돌도 자신이 세지는 거. 사실 뭐 조합 얘기는 지금 시점에 카멜리아 말고 조합 얘기는 할 게 없는 것 같아. 당연히 다른 애들도 쓸 수 있겠지만 역시 카멜리아를 위한 서포터니까는 다른 자리 들어갈 때는 그냥 몹몰이.
여러분 곁에 있고 싶어요. 언제까지나.
여러분들 곁에 있고 싶답니다. 거짓말 치네. 맨날 카를로타, 카멜리아, 이번엔 또 로코코, 파수인
나랑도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내 옆에 있고 싶다고? 아, 잠깐만, 내가 사줘야 되는구나. 그래서 내 옆에 있는구나.